우리 임원들, 서울 본부 임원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내빈 소개. 예. 예, 예. 서울에서 멀리 고생하시고 오신 우리 임원들. 예.
고맙습니다. 한국방송가수협회 내에 부설로 산하에 방가TV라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방송인데요. 방가TV. 방가TV인데 방송 가수의 줄임말입니다. 방가TV. 그래서 계속 연중무휴로 생방송을 하는데 오늘 이 개소식 때문에 방송을 정파시키고 이곳 원주시 개소식에 왔습니다. 자, 그런데 분리해서 뭐 함께 볼 필요가 없고 어차피 같은 임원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국방송가수협회 방가TV 예능 본부장 권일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요즘 사랑은 가슴 아파란 노래로 노래 아주 잘하는 친구입니다. 앞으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순서대로 할까요? 네. 가수 송빈 양, 우리 의전 행사 지원팀의 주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의전 행사가 있을 때는 꼭 이제 아까처럼 좋은 일을 또 많이 챙겨 주실 겁니다. 송빈 씨 역시 노래 잘하는 가수. 그 다음에 우리 방가TV 예능 본부장인 최웅 예능국장, 미안합니다. 예능국장 최웅 씨입니다. 아주 성실하게 우리 한국방송가수협회를 이끌어가는데 큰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의전 비서실장입니다. 한국방송가수협회 의전 비서실장은 공식 직함이에요. 제 개인 비서라는 얘기가 아니고 한국방송가수협회 의전 비서실장으로 있으면서 또 방가TV의 CP, 셰프 프로듀서로서 또 방송까지 담당하고 있어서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태희 씨에게 여러분 소개합니다. 태희 씨를. 그리고 지금 사진 연락에 찍고 있는 이 친구는 우리 한국방송가수협회 홍보전략기획단장입니다. 본부장급인데 열심히 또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MC를 지금 현재 맡고 있는 우리 박세원 씨는 언제까지 이름이 박세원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원로 가수예요. 여러분 과거에 오목대라는 3인조 그룹 민요풍의 노래를 하는 가수들이 있었어요. 신봤다라는 노래를 한 주인공입니다. 요즘 또 신곡 내가지고 열심히 하니까요. 또 이 멘트도 잘하고 그래서 전용 우리 지부 사무실 오픈하는데 전속 MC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박세원 씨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다른 분들은 우리 지부장님께서 아마 소개를 할 것 같은데 그래야 되겠네. 맞네요. 우리 저 김태용 포항시 지회장님은 지금 혼자 삽니다. 그것이 중요해요. 예, 혼자 사시면서 정말 막중한 일을 맡아서 하고 계십니다. 이름은 이제 최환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했는데 항상 그 점이 좋아요. 사소한 것도 회장님한테 전화해서 회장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저렇게 하면 꼭 물어보시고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 일에 열중을 아주 많이 하셔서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는 여름부터 해서 큰 대공연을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중앙회 회장도 큰 기대를 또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김태용 회장님. 그리고 그 옆에 분은 잘못 보시면 애인으로 착각할 수도 있는데 애인은 결코 아니고 홍보실장이죠. 조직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부지부장 두 분에다가 뭐 남자들이 주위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 홍보이사님, 특히나 우리 밴드나 그런 데 보면 들어오셔서 굉장히 홍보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홍보이사님.
자, 이름이 예,
예, 전경철입니다. 예, 그냥 금강산으로 맨날 <laughs> 올라가 있을 겁니다.
전경철. 금강산?
예.
싫어, 나 전경철을 할래.
예.
전경철 홍보이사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먼데 포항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그렇게 된 거, 우리 문영옥 대표를 소개합니다. 내가 소개할 필요 없지?
할 필요 없어요.
알았습니다. 예. 그냥 집으로 갈 거지? 알았어요. 자, 우리 좀 이따가 우리 소개할 거예요. 자, 우리 지회장님 오셔서 나머지 분들 소개해 주세요.
네. 제가 몇 분은 이름을 몰라요, 여기서. <laughs> 이제 우리 이 짝에 제가 이제 초대하신 문영옥 대표님이시고 인천지부의 이제 다음 타자시죠? 맞죠? 네. 그래서 문영옥 대표님이시고요. 이렇게 그냥 인사만 예, 환영해 주세요. 인천에서 여기까지 멀리 오셨는데 이렇게 쭉 가면은 이름은 제가 잘 모르는데. <laughs> 아, 예, 예.
방실이를 그냥
방실이 웃음 치료 하시죠, 지금?
웃음 치료사. 네.
네네. 아이고, 같이 와주셔서.
지금 행사하다 왔어요.
아, 그러세요.
예, 문화의 거리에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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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원주에 이제 웃음 치료하시는 방실이 씨라고 합니다. 예.
네, 방실이 조화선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분은 제가 이름도 알고 뭐 하시는 분인지 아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저분은 박건우 가요제에서 대상 받으시고, 예, 오늘도 지금 바쁜 와중에 집에서 큰 가게를 하시는데 우리 배은숙 씨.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바로, 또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늦어서 이런 자리
좋아요, 좋아요.
바로 또 옆에 오시네. 우리 이제, 무용하시고 지금 무용, 예?
태기무용단 단장, 태기무용단 단장.
예, 그러니까 태기무용단이라고 원주에서 무용하시는 분이거든요. 무용 강사님이시면서, 예, 김미희 선생님이십니다.
아, 예.
그리고 저기 바로 옆에 분은 우리나라 최고의 가수이신 이미자님하고 같은 이름이에요. <laughs> 둔내에서 사시고 이미자 여기까지 이미자님께서 왕래해 주셨네요. 둔내에서 오시나 저저로 오시나 거리는 굉장히 멀은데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전에 우리 제가 이제 실장으로 좀 시켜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잘 할런지 못 할런지는.
아니, 저기, 저, 와이프 아니었어?
예, 저희 집사람 지금 저후에서 막 땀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 와이프 내려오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 이름이 임연옥 실장님이십니다.
아유,
그리고 자, 한 대표님 이쪽으로 오시고, 저분은 강원 희망 나눔 예, 문화재단의 한진규 대표님이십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저기 세월아, 아니, 세월아, 인천에서 그 지금 문영욱 매니저님이고 세월아 부르신 유해진 가수님 다 아시죠?
아니, 세월아도 해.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모르시는가? 포항에서 오신 분은. 예,
뭡니다.
세월아를 부르신 너무 즐겁게 오신 한복 가수님이라고 그러셨는데 정말로 인천에서는 알아주는 가수인데.
아니요, 전국적으로.
예, 전국적으로도 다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계시니까 인사, 아까는 인사 잘하셨는데, 강원, 아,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강원문화예술인 발전협의회 대표로 나왔습니다.
아, 길어가지고 제가 자꾸 잊어버려요. 네.
윤영자입니다.
네. 한영자 대표님이시고요. 무용, 전통, 한국 무용 그 이수자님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분하고나 강원 희망 나눔하고 비슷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자꾸 헷갈려요. 죄송합니다. 예, 이것으로서 저희, 오신다는 분들이 반도 안 와가지고, 그런데도 전화대고 막 욕을 했어요.
얼마나 짜증나. 2시 반까지 자기들이 온다고 그래놓고 이렇게 안 오니 답답하죠. 저도 그렇죠.
저는 수업 끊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역시 저는 여자 팬만 있나 봐. <laughs> 남자분들은 한 분, 딱 한 분 오셨네. 어찔까. 아니, 아무튼 죄송하고요. 예, 회장님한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